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90입니다. 3.8 4륜의 럭셔리 차량입니다. 2019년 4월 달에 등록한 2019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19만 킬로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인 소유, 1인 차주분이 관리하셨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좀 다소 있습니다만은 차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사고는 없고 문 하나, 조수석 뒷문 하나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차대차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현재 상태 수리는 완벽하게 되어 있고 외관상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제가 이 차는 세종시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세종시에서 가지고 왔는데 주행 중 이질감이나 잡다한 소리, 삐기덕거리거나 찌그덕거리는 소리 전혀 나지 않을 정도로 차 주행 성능 아주 좋았습니다. 카센터 리프트에 띄워서 하부 점검을 마쳤습니다. 미세 누유, 또 데미지 받은 흔적, 조그마한 부식조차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완벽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아마도 이런 차량 구입하시면은 중고차에 대한 이런 고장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만족하시면서 폐차하실 때까지 타고 다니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릴 수 있고 약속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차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수원까지 오셔서 차를 구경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차를 가지고 직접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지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될 수 있으면 올라오셔서 차량 구경하시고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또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를 구입한다는 게 남들한테 얘기하면 미쳤다고 그러죠. 하지만 요즘 많으신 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차를 구입을 하시니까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저를 신뢰해 주시고 이렇게 힘든 결정 내려주시면 제가 충분히 좋은 차로서 여러분들을 만족시켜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차의 실내 상태를 한번 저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트렁크는 굉장히 깨끗하죠. 주행거리는 있으나 탱크는 굉장히 깨끗하고 전 차주분이 아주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뒷좌석 이동해서 뒷좌석 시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제 창문 커튼인가요? 창문을 내리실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프리미엄 오디오, 렉시콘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뭐 눈에 보이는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 센터페시아도 이렇게 여러 가지 작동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나머지 부분 운전석 조수석으로 이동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살펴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죠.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자, 조수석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잘 작동을 하고 있고, 조수석 시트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주름지고 뭐 해지고 찢어지고 오염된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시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도 이렇게 영상에서 확인하시는 바와 같이 손톱 자국이나 이런 미세 스크래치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우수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운전석으로 이동해서 나머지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가 보이실 거고요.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 들어가 있죠. 프리미엄 오디오. 그리고 운전석도 이렇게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전동 시트 상태 잘 작동을 하고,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특별하게 오염된 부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시트 컨디션 100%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제 계기판 조명하고 차선 이탈 후측방 기능 들어가 있고, VDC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기능 적용이 되어 있네요. 자, 여러분 그럼 나머지 부분은 제가 착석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현재 주행거리는 19만 킬로입니다. 주행거리가 좀 다소 있다고 생각하실지 모르나 차 관리 상태는 너무 우수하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전 차주분이 AS 끝나기 전에 전체적으로 세일즈센터 들어가셔서 다 모든 소모품을 갈으셨기 때문에 만족하시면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 보시면은 블루투스 스마트폰 연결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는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 오른편에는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죠. 차선 이탈, 차간거리가 조절이 되는 스마트 크루즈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확인 가능하시고 후진기 한번 작동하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아주 선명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이제 내비게이션을 여기서 조작하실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세팅, 블루투스도 여기서 세팅을 하시고 라디오 같은 것을 여기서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 밑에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이렇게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현재 에어컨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곰팡이 냄새나 찌든 냄새 전혀 나지 않을 정도로 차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기어봉 보이실 거고, 카메라, 주차 센서, 오토 스탑 기능, 오토 홀드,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하실 수 있고, 밑에 이제 조그 셔틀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내비게이션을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제 열선 시트 통풍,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 통풍, 뒷좌석 커튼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차는 뭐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차 상태, 엔진 성능이나 이런 모든 면에서 굉장히 우수합니다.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는 없습니다. 썬루프는 없고 차 관리 상태 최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는 웬만한 모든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나머지 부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 뭐 한 3, 4만 킬로는 충분히 더 주행 가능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와 같이 G90 3.8 4륜입니다. 럭셔리 차량, 끝내주는 차량이죠. 사고 문짝 하나 단순 교환이 있는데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9만 킬로고요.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전 차주분이 병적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이런 차량 구입하시면 굉장히 만족하실 수 있습니다. 또 AS가 끝나기 전에 전체적으로 서비스센터 가서 모든 소모품하고 하부 점검을 마쳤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 차량은 제가 전국 어디라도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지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 집 앞에서나 계시는 곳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면 되겠고요. 될 수 있으면 올라오시길 추천드려요. 우리가 가지고 내려가면 모든 게 또 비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올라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를 구입한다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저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그 고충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를 믿고 저를 신뢰해 주시고 이렇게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은 제가 충분히 좋은 차로서 여러분들에게 만족시켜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또 요즘에는 유튜브 영상 보시고 많으신 분들이 차를 구입하러 오십니다. 그러니까 뭐 상식적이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여러분들도 결정을 하시고 올라오시면은 제가 정말 좋은 차 이렇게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만족시켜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G90입니다. 그 다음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